자, 오늘은 악보부터 먼저 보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곡은 온 땅 주님의 것일세. 곡의 빠르기는 메트로놈 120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 con spirito 이렇게 되어 있는데 con은 무엇을 가지고 포함한 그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spirito는 영혼을 가지고 뭐 이런 뜻이 되겠는데, 이런 약간 추상적인 것은 지휘자께서 잘 감각적으로 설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첫 파트가 사성으로 아주 강한 다이나믹으로 시작이 됩니다. 그래서 조금 처음부터 에너지를 좀 써야 될 것 같아요. 온 땅 주님의 것일 때, 온 땅 주님의 것일세 두 번 반복하고, 그 만물이, 만자의 액센트, 그 만물이 두 번씩 반복하면서 액센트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끝난 다음에는 약하게 메조 피아노, 이 세상 모든 권세와 약간 바운스를 주고 아주 여리기 시작해서 점점 강하게 크레센도 했다가 다시 줄어드는 형태가 되겠습니다. 가볍게 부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휘도 아주 가볍게 그렇게 처리를 하셔야지 곡이 살 것 같습니다. 이 파트가 끝나면 다시 포르테로 사성이 또 강하게 나오는 형식을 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엔 rallentando e diminuendo 이렇게 되어 있죠. Rallentando는 아주 점점 천천히 란 뜻이고, diminuendo는 점점 여리기란 뜻이에요. 그래서 박자도 점점 느려지고 여려지는 거죠. 여기까지 여려졌다가 천천히 나머지 부분을 하고 페르마타를 잘 이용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시는데, 여기 절대로 큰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 호흡 조절을 잘 가지고 가서 페르마타까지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페르마타 다음에는 이제 솔로로 파트가 나옵니다. 솔로 파트는 지휘자는 사실은 별로 타치를 안 합니다. 기본 박자에 대한 개념만 서로 소통하고 솔리스트가 최대한으로 본인의 감정과 스킬로 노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솔로가 끝난 다음에는 합창이 다시 나오는데 역시 포르티시모로요. 굉장히 강한 다이나믹으로 시작을 합니다.
여기까지 했다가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가는데 옆박자가 나오죠. 반박자 싣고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 사실은 크레센도로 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는 좀 강하게 하는 거를 멈췄다가 다시 강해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 세 박자짜리를 잘 활용해서 하나, 둘, 셋, 영광, 광자에다가 비트를 맞춰주시면 박자가 시작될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점점 강해지는 겁니다. 크레센도 아시죠? 그리고 점점 강하게 여기까지. 그리고 이 에너지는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마스터소 해가지고 여기는 조금 장엄하게 불러주셔야 돼요. 만, 민, 아, 목소리 높여, 여기까지 액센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다 강하게 액센트를 쳐주시고 천천히 여자의 점사물음표를 활용해서 끌어주시고 호흡을 하고 나머지 영광의 왕을 찬양해 크레센도 리타르단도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이 끊고 들어가는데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반박자짜리니까 역시 만, 민, 아, 목소리 높여 호흡하고 영광의 왕을 찬양해 이렇게 강하게 크레센도 포르티시시모 아주 아주 강하게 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. 오늘 곡은 온 땅 주님의 것일세를 봤고요. 이제 나오셔서 오늘의 메인 요리를 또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. 나오시죠. 안녕하세요. 드림코러스 이명길입니다. 오늘은 온 땅 주님의 것일세라는 악보를 잠깐 훑어봤고요. 지난주까지 제가 출생의 비밀 과거 복원 작업 8탄으로 해서 마무리를 했죠. 그 유튜브가 나가고 나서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제가 힘을 많이 얻었고요. 나름대로 그래도 잘 살아왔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부터 새롭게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서 여러분들과 공유하고자 했던 지휘의 초보자들, 지휘를 입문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, 그리고 노래를, 합창을, 찬양을 조금 더 잘 하고자 원하는 분들을 위해서 기본적인 어떤 정보를 좀 같이 나누는 컨텐츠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사실은 저는 좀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초심으로 좀 다시 돌아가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오늘 썸네일 제목을 기본으로 돌아가자, 기본으로 돌아가라, 이런 제목으로 좀 달아봤어요. 혹시 지휘 초보자들은 좀 더 안 될 수도 있고, 지휘를 조금 어느 정도 좀 구력이 있는 분들도 어느 순간에 좀 딜레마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. 그거는 어떨 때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업그레이드 되지 않고 계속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생각이 들 때, 그때 조금 딜레마에 빠지죠. 더 이상 뭔가 좀 업그레이드가 돼서 자기 개발도 되고 그런 부분이 좀 표현이 돼야 되는데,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게 참 안 생길 때 좀 답답할 경우가 있습니다. 찬양, 노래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런 얘기를 조금 하고 마무리를 질까 해요. 지휘를 하다가 조금 슬럼프에 빠지거나 또는 찬양대를 활동을 하다가 또는 그런 느낌이 오는 분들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. 저도 그런 경험이 좀 있으니까요. 바쁘게 매주 매주 살다 보면 그냥 타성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럴 때 결국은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 라는 결론을 가지고 조금 풀어볼까 해요.
모든 스포츠도 그런 것 같아요. 스포츠는 더 그렇죠. 제가 골프를 친 지가 한 십몇 년 되는데, 골프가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, 또 하루만 연습을 안 하고 이렇게 좀 게으름 피우면 안 맞죠. 굉장히 힘든 운동 중에 하나가 골프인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사실은 결국 답은 기본으로 돌아갔을 때 거기서부터 문제점이 해결되더라고요. 그립을 잡는 방법, 그 다음에 자세, 이런 것들 아주 기본적인 거죠. 거기서 시작을 하면 내가 지금 빠져있는 문제점을 바라보게 되고 결국 그것을 조금 빠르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. 그런 차원의 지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오래 하신 분들은 오래 하신 분대로, 그랬을 때 결국은 기본으로 돌아가라. 지휘의 기본은 뭐죠? 소통입니다. 지휘자와 찬양대 또는 오케스트라. 어떤 그런 소통을 하기 위해서 서로 약속하는 과정에 지휘의 스킬, 기술이 들어가게 되죠. 그랬을 때 결국 그 소통을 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것은 서로 간에 가장 쉽게 이해하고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. 그게 가장 기본적인 것 같아요. 결국 지휘에서는 기본 타법이죠. 기본 타법. 기본 타법은 제가 오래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, 결국 기본 타법은 상하 타법이에요. 상하. 지휘의 시작도 그렇게 시작을 했고요. 그래서 이 상하로 움직이는 가운데서 이렇게 밑바닥에 딱 때렸을 때 소리가 나는 이 부분을 서로 공유하자는 약속을 같이 하게 되면서 이 지휘의 타법이 생기게 된 거죠. 그래서 결국 기본으로 돌아가자는 것은 이 타법을 정확하게 치는 것, 이것을 새롭게 또 생각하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 부분을 체킹해보고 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.
노래하는 것, 찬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노래가 잘 안 될 때 결국은 기본으로 돌아가야 되죠. 그 기본이 뭡니까? 노래하는 사람은 첫 번째가 자세. 몸이 악기이기 때문에 이 악기를 똑바르게 놓는 어떤 세팅하는 거, 그게 자세거든요. 이 악기가 구부러져 있거나 이렇게 누워져 있거나 하면 소리의 지장을 받죠. 그만큼 기본 자세를 잘 유지를 해야지 소리가 난다는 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. 그래서 목은 당기고 어깨는 펴고 가슴은 조금 열고 전체 몸은 약간의 긴장을 가지고 있지만은 힘을 주어서는 안 되고, 이런 게 가장 기본적인 거죠. 그 다음에 또 뭡니까? 호흡이죠. 호흡. 노래할 때 가장 기본적인 게 벌써 자세하고 호흡이에요. 그리고 발성이 나오는데, 호흡은 복식 호흡을 많이 쓰라고 하죠. 근데 제가 찬양대를 이렇게 수십 년간 해보니까 아무리 이론적으로 또 이렇게 시켜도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기다려줘야 됩니다. 방법이 없어요. 횡격막을 내리고 배에 볼록하게 나올 수 있게끔 들숨을 쉬고, 숨을 쉴 때는 될 수 있으면 코로 해서 이 어깨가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배가 횡격막이 내려서 배가 내려갈 수 있게끔 복식호흡을 하는 거. 그리고 날숨 뱉을 때는 천천히 뱉는 연습을 하는 거. 그리고 완전히 속에 있는 거를 다 뱉어, 마지막엔 다 뱉는 방법을 연습을 하는 거죠. 예를 들면 여기까지 했지만은 속에 조금 남아 있어요. 마지막까지 다 불어야 돼요. 그래야지 새로 호흡을 하는데 제대로 된 호흡이 되고, 만약에 이 마지막 호흡이 다 바깥으로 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다시 호흡을 하면 자꾸 호흡이 짧아지죠. 많이 못 들어가니까. 그래서 빨리 나머지 부분을 뱉는 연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발성을 하기 위한 공명을, 그러니까 발성을 잘하기 위한 공명이 일어나기 위한 조건. 어차피 음역 차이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는 제쳐놓고, 그 안에서 예쁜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공명이 돼야 되는데, 공명이 되려면 확장이 돼야 되죠. 이 통이 커야지 울림이 일어나는 겁니다. 그래서 입은 최대한으로 동그랗게 크게 벌리고 코평수 넓히고 눈 크게 뜨고, 그죠?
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어떤 자세인 것 같아요. 지휘도 그렇고 노래도 그렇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본적 부분을 다시 돌아가서 점검하는 거, 이걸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기본으로 돌아가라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드렸고요. 온땅 주님의 것일세 찬양 영상 올려드린 거 함께 감상하면서 오늘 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에게 메시지를 주신, 응원해 주신 구독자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자, Good night.